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면서 너무 좋고요. 어, 원래 우리가 예정대로라면 오월 선교대회 때 만나서 서로 비전도 나누고 또 여름 사역 어떻게 할 건지 나눌 것이고, 또 우리가 열방 가운데 나가서 어, 선교사님들 사역하고 있는 교회 또 현장에 있는 모든 사역지에 가서 또 도움이 됐어야 될 텐데, 어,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어, 그런 모든 것들이 다 멈춰버린 것 같습니다. 어, 그래도 어, 코로나가 아무리 기승을 부려도 우리의 예배는 여전히 멈추지 않고 우리의 선교와 우리의 열정은 그 어떤 것으로도 막을 수 없음을 믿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월드미션 팀들에게 몽골의 어, 코로나 상황과 또 몽골 저희가 사역하고 있는 교회 상황을 나누게 돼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코로나 상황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몽골은 현재 감염자가 이백십구 명입니다. 그 중에서 완치자가 백칠십 명이고요. 그리고 격리하고 관찰해서 보는 사람들이 대략 한 이천오백육십 명 정도가 어, 격리 관찰자입니다. 어, 한국과 다른 나라에 비하면 많은 숫자는 아니지만, 어, 그러나 몽골 같은 경우에는 의료 시스템이나 그리고 방역 시스템이 한국보다 어, 현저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어, 국경과 또 이렇게 비행기로 오는 모든 외국인을 차단하지 않으면 몽골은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일월 말부터 몽골은요, 모든 학교와 종교기관 그리고 모일 수 있는 모든 장소들은 어, 폐쇄하였고 지금까지 어, 오픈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어, 한 학기 이상을 어, 온라인, 온라인, 어, 수업으로 선생님과 온라인 수업을 했고요. 어, 몽골 교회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온라인 예배를 어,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 그리고 예정대로라면 몽골은 구월쯤에 어, 아마 이 모든 것을 풀 것이라고 예상을 하는데, 어, 우리도 다 알다시피 가을에 또 이 차 팬데믹 현상이 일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그리고 몽골도 그런 세계 각 나라별 주요 뉴스들을 눈여겨보고 있는데요. 한국의 뉴스에 제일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밀접하게 관계되어 있고 또 가까운, 어, 그리고 가장 많은 몽골 사람들이 체류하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한국의 상황에 따라서 몽골이 코로나 방역 상황을 어떻게 강도 높게 할 것인가 아니면 조금 풀어줄 것인가, 어, 그렇게 에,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몽골은 아직까지는 코로나가 그렇게 크게 염려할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 코로나 때문에 예배가 멈춰 있기 때문에 그리고 성도들과 우리가 함께 모여서 종교활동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어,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도록 우리 월드미션 청년들이, 어, 힘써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저희 교회는, 어, 일월 말부터 시작해서 코로나가 확산이 되고, 어, 그리고 몽골 정부에서 종교기관 임시 폐쇄를 결정한 이후부터 바로 온라인 예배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어, 페이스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줌을 통해서, 어, 실시간 교육과 성경 공부 그리고 소그룹, 어, 예배 등을 하려고, 어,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까지 저희가 어, 스태프들과 이제 회의한 건 뭐냐면 어, 이대로 우리가 어, 온라인 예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일어날 상황에 대해서 저희가 대비하자라는 취지에서 어, 온라인 방송실을 자그마하게 에, 만들려고 저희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어, 그래서 몽골 저희 교회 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교회 옆에 큰 게르가 있습니다. 네임한테라고 하는데요. 어, 그 정도면 인원이 한 오십 명, 육십 명 정도는 들어갈 공간인데 거기를 전체를 방송실로 꾸며서 우리가 앞으로 이런 상황을 대비해서 그리고 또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우리 성도들, 특별히 한국에 많이 나가 있는데요. 어, 돈 벌기 위해서 어, 성도들이 언제든지 온라인으로 우리 몽골 예배를 또 몽골에서 우리가 하고 있는 성경 공부 그리고 소그룹 모임들 이런 것들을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이제 준비하려고 합니다. 아, 그래도 감사한 건 어, 저희 성도 중에 어, 최근에 에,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성도인데요. 십일조를 잘 모아서 교회 헌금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게 헌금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헌물로 했는데 어, 지난주에, 지난주 페이스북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온라인 예배를 인도할 수 있도록 어, 온라인 그 장비들 있지 않습니까? 어, 뭐 이렇게 스탠드, 그 다음에 등, 그리고 마이크, 미니 마이크 등등 어, 아마 한국 돈으로 따지면 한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정도의 예, 가치의 예, 그 헌물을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 그리고 현재 저희는 어, 예배에 집중하고, 어, 온라인 예배에 계속 신경 쓰고 있지만 또 어린아이들도 마찬가지로 어린아이들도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녹화해서 페이스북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치원 사역도 멈췄는데요. 유치원도 저희들이 돈을 받지 않고 무료로 우리 원아들을 선생님들이 매일매일 교환을 올려서 그동안 진행해 왔었습니다. 지금 방학 중이라 쉬고 있는데요. 어, 저희가 여러 사역들에 있어서 어, 온라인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중국으로 파송했던 우리 어, 면대 선교사님이 계신데 어, 면대 선교사님이 코로나로 인해서 국경이 닫히기 전에 몽골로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어, 몽골에서 들어와서 저희 교회 사역에 다시 합류했는데요. 우리 민대 선교사님의 장점이라면 일 대일 제자 양육과 또 이렇게 성도들 케어하고 심방과 양육을 아주 잘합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저희 교회는요, 이제 코로나를 활용한 두 가지 역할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우리 남성 사역자들은 어, 코로나를 통해서 저희가 쉬고 있는 기간 동안에 어, 이제 말씀과 예배 준비, 그리고 교회 보수 사역을 또 틈틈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여자 사역자들, 또 여성 사역자들, 우리 멘데 선교사님, 그리고 구역장들이 여성, 여성, 여성분들인데, 그분들은 성도들 심방을 하고 일 대일 미팅을 하고요. 그리고 성경 공부도 틈틈이 하려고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온라인으로, 어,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것이 멈춰버린 것 같지만 저희는 코로나 때문에 더 깨어있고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더 경각심을 가지고 더 어, 대면, 어, 미팅과 그리고 온라인을 통한 예배 활성화를 우리가 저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월드미션 청년들 어, 이번 어, 코로나 사태 때 에, 모든 것이 멈춰버렸지만 그러나 어, 선교를 향한 열정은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꼭 현장에 와서 선교하는 것이 아니고 현장에 오지 않아도 우리가 우리가 서 있는 그곳에서 열방을 향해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상 여기까지 몽골의 코로나 상황과 몽골 교회 상황을 어, 저희가 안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해 주십시오.